모르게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내 마음 언제 볼까 궁금했는데 또 만났네요. 어쩌다 눈길이 마주칠 때면 자꾸만 가슴이 두근거리네. 그 언제쯤 말을 붙일까. 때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. 예. 자, 박수 치시면 네, 몸에 온도 올라갑니다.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. 나도 모르게 그만 봐도 보고 싶은 내 마음 며칠 동안 안 보이더니 또 만났네요. 당신과 헤어질 때면 자꾸만 아쉬워 아쉬워지네. 이게 바로 정이란 걸까. 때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. 어쩌다 눈길이 마주칠 때면 자꾸만 가슴이 두근거리네. 그 언제쯤 말을 붙일까. 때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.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주연들을
아이고, 노래도 좋지만 우리 어르신께 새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앵콜송 들어가겠습니다.
세덕담요? 네. 제가 저도 이제 나이를 자꾸 먹어가다 보니까 <laughs> 어머니들 앞에서는 아직 애기지만은 그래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자꾸 이제 사람의 냄새가 그리워지고 또 이렇게 자꾸 이제 옆에 사람들한테 잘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멀리 있는 친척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안 오는 것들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네, 항상 옆에 있는 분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항상 웃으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네, 맞죠? 네, 자꾸 이제 우리가 멀리 멀리 있는 뭐 자식들 뭐 다 소용없습니다. 옆에 있는 우리 친구분들 또 이렇게 같이 계시는 분들이 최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살다 보면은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아요.
오늘 이쁜 말 종일 할 것 같아. 이쁜 말 그만하시고. 자, 앵콜송 들어갑니다.
네네네 네, 네, 앵콜송으로 네, 사랑님 가도록 하겠습니다.
사랑님 박수!
네. 자, 아시는 노래니까 같이 박수 치면서 허이!
아이씨.
아버지 일어나신다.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었구나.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. 안타까운 내 님이여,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. 저 바람은 내 맘 알까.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. 헤이! 좋다. 쭈쭈쭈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되어 하나리 맺었구나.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맘 사랑해줬네. 안타까운 내 님이야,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. 저 바람은 내 맘 알까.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. 우리 님은 아시려나.
앵콜!
감사합니다.
야, 감사합니다.
우리
야, 쓰리콜 한번 드려야겠죠?
춤을 너무 잘 추시네.
나이아가라!
감사합니다.
자, 이어, 우후!
자, 노래를 이렇게 잘 들어주시니까 한 곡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이야 가라 갑니다. 자, 나이야 가라. 어이, 올해는 나이를 한번 더 까먹어야지. 나이야 가라, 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. 알아서 못하나요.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. 살다 보면 다 그렇지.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. 세월도 비껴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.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맞죠? 오늘이 참 젊은 날이에요. 네, 오늘이 우리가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. 오늘을 즐겁고 해피하게 갑시다. 허이! 한 번 더 가보자. 나이야 가라, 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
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. 그렇게 흘러보내요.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. 인생이란 다 그렇지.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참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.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나이야 가라, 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감사합니다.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되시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야, 나이가 가라. 마, 우리 어르신, 마, 제가 볼 때 10년, 20년 나이가 가라.